안녕하세요. 오늘은 해파랑길 울진 코스 걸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24코스 출발 지점이 후포항이고요. 이번 코스는 19.8km입니다. 후포항에서 여기 관동팔경 월송정을 지나가지고요. 울진공항 비행훈련원 기성항에서 끝나는, 기성항에 있는 기성버스터미널에서 끝나는 코스입니다. 일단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탬프는 찍었습니다. 신석기 유적관이 있는 등기산 쪽으로 향합니다. 사실 영덕 코스를 걸었어야 됐는데 이번에 산불이 엄청나게 크게 나가지고 해파랑길 21코스, 22코스가 전반적으로 전부 다 불에 탔습니다. 앞전에 20코스 고불봉까지 걸어놨었거든요. 고불봉 이후로 전부 다 탔다고 합니다. 불이 엄청나게 커서 여의도 158개 면적의 산들이 다 탔다고 합니다. 지금은 불이 다 꺼졌다고 하는데 새벽에 다시 안동 쪽에서 불이 다시 났다고 하네요. 지금 열심히 끄고 있다고 합니다. 등기산 등대공원입니다. 여기 각국의 등대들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석기 유적관도 있으니까 구경하고 가시고, 여기 스카이워크가 굉장히 크게 한 게 있어요. 거기도 한번 시간이 되면 들렀다 가겠습니다. 지금 영덕 쪽에 불이 다 꺼져 가지고 사실 어거지로 가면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좀 그렇죠. 불이 다 타가지고 주변이 엉망이 되어 있고 사람들 막 슬퍼하고 계신데 구경한답시고 막 걷는 것 같이 보이고 이러니까 그렇습니다. 좀 여기가 스카이워크입니다. 원래 9시에 여는데요. 여기 길도 다 막혀 있고요. 지금 어제 좀 추워가지고 비 온 게 얼어가지고 아직 안 녹았답니다. 그래서 9시 반, 10시 이쯤에 연다네요. 지금이 9시라 가지고 기다릴 순 없으니까 그냥 쭉쭉 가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등기산 스카이워크입니다. 여기가 상당히 이쁩니다. 여기 위에가 또 교량도 좀 많이 길어가지고 바람 불고 이러면 흔들흔들하는 느낌도 납니다. 아쉽지만 이번에는 못 가겠네요. 작년에 갔으니까 괜찮습니다.
이번 걷기 일정은요, 1박 2일입니다. 24, 25, 26 코스 걸을 거고요. 아까 영상 처음에 19.8km라고 24코스를 소개했는데 18.4km로 정정되었습니다. 두루누비 어플 들어가니까 그렇게 바뀌어 있네요. 24, 25, 26 이렇게 세 코스 합쳐서 54km고요. 일단 계획은 26코스까지 다 걷는 걸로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27코스 걸을 수도 있고 안 걸을 수도 있고, 내일 제사라서 내려가야 되거든요. 일단 걸어 볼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계획대로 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소 단조롭지만 파도 소리가 계속 들리고, 저기 진달래도 피네요. 진달래도 피고 벚꽃도 피고 매화도 피고 수선화도 피고 유채꽃도 피고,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 관동팔경 중 하나인 월송정이 있는 소나무가 그득그득한 평해 사구습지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가득가득한 평해 사구습지입니다. 여기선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해변가로 쭉 걸어가셔도 좋고, 이렇게 산책로가 조성된 소나무 숲 사이로 가셔도 좋고, 쭉쭉 걸어보세요. 자, 해파랑길 첫 번째 관동팔경 월송정입니다. 뭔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어수선하네요. 소나무 숲 사이에 참 멋진 월송정입니다. 월송정 안내판입니다.
아, 오늘 점심 겸 저녁 소고기 국밥 먹어보겠습니다. 와, 또 팔팔 끓는 게 막 입천장이 무살란가 모르겠네요. 아, 또 잘 먹고 갑니다. 솔밭 식당입니다. 독도 조형물입니다. 여기 구산리가 예전 조선시대 때 수토사들이 울릉도, 독도 이렇게 자주자주 갔다고 합니다. 와, 오늘 파도 끝내줍니다. 와, 이거 신기하네요. 바닷물이 폭포처럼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곧 24코스 종점 기성 버스 정류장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쯤에서 텐트 치고 잤었거든요. 아, 여기까지 오니까 또 그게 또 생각나네요. 텐트 옆에 막 꽁이 붙어가지고 깍! 깍! 그리고 막 밤새도록 그랬는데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하나로마트 잠시 들려가지고 오늘 저녁에 먹을 과자 한 봉지 샀습니다. 빵은 뭔가 모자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과자 샀어요. 자, 해파랑길 24코스 끝났습니다. 18.4km 있고요. 기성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 조그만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25코스가 좀 많이 깁니다. 23km거든요. 초반 5km 정도는 되게 좁은 차도를 계속 걸어가야 돼요. 근데 뭐 차가 많이 안 다니는 곳이라 가지고 작년에는 1시간 동안 차 한 대 봤거든요. 뭐 그런 차도를 걸어갈 겁니다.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부네요. 아이고야, 그래도 걸칠 거 챙겨와서 다행입니다. 관동팔경 망양정의 옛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계단 올라가면은 예전에 망양정이 몇백 년 전에 이쪽이 망양정의 터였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또 새로 한 개 지어놨는데 지금 망양정은 여기서 옮겨가지고 저쪽으로 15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름도 안 붙어져 있다고 해요. 올라가면은 망양정은 한 개니까요. 저쪽 망양정 공원에 있는 망양정이 진짜 망양정입니다. 날이 조금 포근했으면 여기 올라가서 좀 쉬었을 건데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여기 정류장에 바람 막아주니까 여기 좀 앉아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지금 27km 걸었습니다.
와, 갑자기 비 오네요. 억수로 춥습니다. 한 시간 전만 해도 봄이었는데 한겨울이 됐습니다. 한겨울. 와, 아이고야. 아, 춥습니다. 옷을 한 겹 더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비가 계속 와가지고 입질 못하네요. 여기 바로 앞에 망양 황금대게 공원이거든요. 저기 가서 화장실 있으니까 화장실에서 옷 좀 갈아입고 조금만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망양휴게소에서 맛있는 호두과자 사서 다시 출발합니다. 울진 덕신을 통과합니다. 원래 계획대로였으면은 오늘 내일 해가지고 영덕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덕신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 계획을 했거든요. 어쩔 수가 없죠. 아마 영덕 해파랑길 블루로드는 50코스까지 다 걷고 난 다음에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귀엽네요. <laughs> 코스가 좀 많이 길어가지고 힘이 들긴 한데 그래도 우측에서 계속 파도 소리가 들리니까 괜찮네요. 좋아요. 걸을 맛이 납니다. 슬슬 해가 넘어가려고 합니다. 한 시간만 더 걷고 텐트 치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물개바위 이거네요. <laughs> 귀엽네. 이건 좀 그럴싸하네. 울진 촛대바위입니다. 원래 여기 도로 내면서 이걸 없애려고 했는데 남겨뒀습니다. 잘 남겨둔 것 같습니다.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잘 남겨뒀어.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손전등도 들고 왔고, 근데 이제 뭐 거의 도착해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가로등도 다 있고 걷기 좋네요. 오늘 목적지까지 거의 다 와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로등 쭉 있고 여기 산 정상에 불 한 개 켜져 있어요. 저기가 망양정이거든요. 저기 가기 전에 노지 캠핑하는 야영장이 있다고 해요. 만약에 거기가 캠핑 금지로 바뀌었으면은 아이고, 다음 코스 좀 걷다가 텐트 칠 것 같고요. 거기가 뭐 안 막혔으면 거기다가 텐트 치고 그렇게 잘 것 같아요. 아유, 도착했습니다.
이제 텐트를 쳐볼게요. 여기서 푹 쉬고 내일 아침 일찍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쉬자 좀. 춥네요. 해도 뜨기 전부터 일어나서 설치고 있습니다. 빨리 짐 싸가지고 망양정에 가가지고 일출을 볼 겁니다. 아우 추워. 조금 과하게 일찍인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가서 좀 기다리죠 뭐. <laughs> 너무 빠르다. 망양정 해맞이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걸으면서 텐트 치고 잔다는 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여름은 괜찮을 것 같은데 겨울은 잘 모르겠네요. 잘 때는 괜찮거든요. 제가 침낭이랑 뭐 이런 게 전부 다 오버스펙이라 가지고 잘 때는 막 더워요. 근데 텐트 걷고 이런 게 너무 그게 너무 추워요. 추워 추워. 망양정 공원입니다. 여기 이거는 전망대고요. 날이 좀 하늘이 좀 밝아오네요. <laughs> 여기 가로등 뒤에 울진대종입니다. 여기 새해에 타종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바람이 불면 여기 풍경이 이쁜 소리를 낼 텐데 바람 한 점 없는 날입니다. 여기 망양정 해수욕장에 있는 망양정 공원이 동서 트레일이라고 해가지고 저쪽 태안에서 출발해서 울진까지 오는 우리나라를 이렇게 가로지르는 849km 동서 트레일의 종점입니다. 아직 정식 개통은 안 했고요. 올해나 내년쯤에 부분 개통을 좀 한다고 하네요. 내후년, 이르면 내후년에 완전 개통을 한다고 합니다. 저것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제가 뱀이랑 벌을 좀 많이 무서워해 가지고 조금 걱정입니다. 관동팔경 망양정입니다.
오늘 수평선에 구름이 잔뜩 깔려 있네요. 이쁜 일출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망양정 내부에는 이렇게 현판들이 많이 걸려 있고요. 여기 저 한자라서 모르겠지만 여기 숙종이 관동팔경 중 으뜸이라고 적어놓은 현판도 있다고 합니다. 조금만 여기서 쉬었다가 일출 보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일출도 봤으니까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동팔경 월송정, 관동팔경 총석정. 이건 북한에 있어요. 통천에 있어요. 북한 통천. 관동팔경 낙산사, 양양에 있습니다. 관동팔경 죽서루, 이건 작년에 국보로 승격됐습니다. 삼척에 있어요. 삼일포, 이게 금강산 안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삼일포가. 경포대, 강릉 경포호에 있습니다. 청간정입니다. 고성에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까지 제가 있었던 망양정까지 관동팔경입니다. 망양정 공원을 벗어납니다. 여기 망양정 공원에는 케이블카가 있어요. 여기 왕피천이라는 강입니다. 여기 건너가면 왕피천 공원이 있는데요. 거기서 케이블카를 탈 수 있어요. 이번 코스 종점이 있는 수산교로 가고 있어요. 여긴 벚꽃길이네요. 그리고 우측에 강변에 데크가 좀 있고 텐트도 좀 있네요. 여기까지 걸어올 걸 그랬나? <laughs> 여기가 조용하고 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런 걸 아직 구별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니라서. 해파랑길 25코스 종점 울진 수산교입니다. 23.3km짜리 긴 코스였고요. 관동팔경 망양정 지나왔습니다. 이번 코스 좀 많이 길어요. 많이 긴데 계속 파도 소리가 들리고 이래가지고 상당히 기분 좋은 길이었습니다. 다음 코스 26코스, 여기 수산교에서 죽변까지 가는 코스고요. 12.7km입니다. 여기 스탬프 찍고 바로 출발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여기 함박집이 있어요. 한식 뷔페. 여기서 밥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밥 잘 먹고 해파랑길 26코스 출발합니다. 12.7km입니다. 울진 왕피천 엑스포공원으로 진입합니다. 여기 왕피천 공원 내부에는 저기 망양정 공원까지 가는 케이블카도 있고요. 아쿠아리움도 있고 동물원도 있고 식물원도 있고 볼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울진 놀러 오시면 성육을 한번 갔다가 왕피천 공원 갔다가 망양정 공원 갔다가 월송정도 한번 갔다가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이스링크장도 있네요. 빙상장. 오, 공작이다. 기니피그 미어캣인데? 어? 미어캣인데? 왕피천 케이블카 탑승장입니다. 그리고 뒤편으로는 아쿠아리움이 있고요. 역광 때문에 안 보이네요. 아쿠아리움입니다. 여기 뭐 구경 다 했으니까 이제 다시 갈 길 가겠습니다. 울진 은어다리입니다. 사실 이건 그냥 건너는 것보다 쭉쭉 걸어가면서 구경하는 게 더 이쁠 수도 있어요. 안에 들어가면 그냥 다리거든요. 여기는 연호공원입니다. 연호라고 하는 자연호수 주변에 생긴 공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연호공원을 지나쳐 조금 한 30분 40분만 걸어가면은 다시 바닷길이 나옵니다. 다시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죽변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대나무를 타고 오르는 대게. 대게가 대나무입니다. 요 대게 다리가 대나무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그래서 대게거든요. 해파랑길 26코스 종점 죽변 시외버스 정류장입니다. 어제 24코스, 25코스 걸었고요. 어제 40km 걸었거든요. 오늘 25코스 조금 남은 거랑 26코스 걸었습니다. 오늘 17km 걸었습니다. 이틀간 57km 걸었네요. 뭐 적당히 걸은 것 같습니다. 개운하네요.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걷고 집으로 곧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사가 있어가지고 부산 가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 길 건너가지고 버스 타고 울진역으로 가가지고 아따야 제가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1박 2일 동안 열심히 걸었습니다. 간만에 짐 메고 걸으니까 힘드네요. 아마 다음 코스는 짐 없이 올 것 같습니다. 그 숙소가 좀 저렴한 데가 있더라고요. 숙소 저렴한 데 있으면 거기서 자야죠. 아직 추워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저는 다음 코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